안녕하세요. 호수까미입니다. 오늘 저는 설 명절 10일을 앞두고 장을 보러 왔는데요. 그럼 여기는 어디일까요? 바로 장성로컬푸드 첨단 직매장입니다. 장성로컬푸드 첨단 직매장에서는 어떻게 해야 장을 잘 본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? 바로 장성사랑상품권하고 광주 상생카드, 그걸로 장을 보면 최고입니다. 장성사랑상품권과 광주 상생카드는 몇 프로 세일일까요? 모바일 상품권과 카드는 15% 할인입니다. 그걸 명심하시고 장을 본다면 더 알뜰하게 장을 볼 수 있겠죠. 저는 장성사랑상품권으로 장을 보려고 합니다. 을사년 설명절 장보기는 장성사랑상품권으로 장을 보면 최고!
매장들보다 1, 2만 원 정도 더 저렴해요.
장성 킹스들 딸기, 이게 정말 인기인데, 와, 사이즈 정말 좋다. 근데 여기 가격이 좀 많이 내렸네요. 22,000원이네. 사이즈가 이 정도면 작은 거예요. 지금 이 사이즈하고 이 사이즈 봐봐. 이렇게 좀 사이즈가 좀 차이가 나잖아요. 장성사과. 장성사과도 유명한데 이렇게 박스로도 있지만은 이게 알뜰 장보기 위해서는 이 봉지로 하나 들면 상차림 제대로겠죠? 9,900원. 괜찮습니다. 저는 부사인데 지금도 한창 맛있을 때 그죠? 장성 황금사과도 한번 사볼까요? 사과. 와, 이거는 19,000원이네. 아, 15,000원? 이것도 사이즈는 조금 작긴 한데 맛있을 것 같아요. 분이 딸기. 이건 좀 특이하네. 알뜰배 2.1kg에 4개에 8,000원. 어때요? 사이즈도 이 정도면 괜찮네요. 아, 꽃감 좋아해. <laughs> 맛있겠다. 이게 맛있겠네. 13,000원. 색깔도 이쁘네. 한 살 먹으려면 떡국을 사야 되겠죠. 떡국.
이거 지금 그냥
선물용 이게 더 나을 것 같아요. 이게 지금 삶에 이렇게 3kg에 24,900원. 초장이 더 맛있다는 정보를 듣고.
0994 성함이?
예, 김정아요. 설 장보기 완료.